<laughs>
아씨.
우물 와보세.
근데 와드 왜 이렇게 많이 깔려? 어? 이거 버그야?
어, 뭐야, 야, 이거 뭐야?
야, 버그! 야, 버그 하나 했다!
야, 버그다!
야, 버그 하나 했다!
<laughs>
<laughs>
야, 버그다!
아, 버그다!
<laughs> 버그 걸렸어.
아, 렉 걸리겠다, 이거.
<laughs> 야, 렉 걸릴 때까지 해보자.
<laughs> 와드 쓰레기 잠깐만.
야, 좀 슬슬 렉 걸린다.
버그임!
야, 이거 뭐야?
<laughs> 씨발.
아, 시청자 나갔어.
어?
시청자 나갔다.
뭐가 나갔다고?
시청자 이거 알아?
다시 들어왔어.
<laughs>
<laughs>
이거 올리자.
야, 야, 녹화하고 있어.
처음 알았어, 우리가.
녹화하고 있어.
이거 TV풀에 올려, TV풀에. 아니면 롤 인벤에.
야, 이거 몇 개나 깔린 거야?
아, 씨발, 이제 전체 채팅도 안 돼.
<laughs>
씨발, 이게 와드가 몇 개야.
야, 근데 이거 올리기엔 <laughs> 우리 웃는 게 너무 쪽팔려서 올리기가 싫어.
<laughs> 왜?
그럼 캐셔로만 올려.
야, 쟤네들 렉 걸리나 보다. <laughs>
<laughs> 야, 좀 렉 걸린다. 와드 깔기도 힘들어.
와, 씨발. <laughs> 야, 우와.
야, 미녀 봐.
<laughs> 야, 반딧불이다, 씨발.
우와.
지금 어디에? 한강 가는 중이야. 좀 취했다? 뭐 마셨냐고? 바로 술약. 소주 한 병이랑 나머지 약 모조리 섞어. 비도 오는 게 참 죽기 완벽한 날이었어. Fucked up. 여기 일기장과 지금 녹음기에 녹음되는 목소리가 몇 시간을 되겠지?
야, 그냥 올리면 안 돼?
사랑해. 죽을 만큼 사랑한다. 이렇게 죽어서 매일 밤.